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말씀드렸습니다. 만일 오늘 묵상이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사순절 육 일차 묵상을 꼭 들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잘못된 것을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참고 인내하며 가르치는 것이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도 아담과 하와의 잘못을 무조건 품지 않으셨습니다. 잘못된 상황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스스로 깨닫도록 질문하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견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잘못에 대해 견책할 줄 안다면 견책을 당하는 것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삼십팔 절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라는 말은 고대 근동의 법인 동해보복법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는 동해보복법과 모순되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말이 나옵니다. 악한 자, 포네로스는 비열한 자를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대적이란 헬라어 안디스테미는 대항하다, 저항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행해지는 복수와 법정에서의 공방까지 모두를 가리킵니다. 대적하지 말라는 의미는 피해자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피해 보상의 권리를 포기하라는 교훈과 같기에 당시 동해보복법을 절대 진리로 알고 있었던 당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메시지가 큰 충격을 줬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왜 시대를 역행하는 듯한 말씀을 선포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을까요? 싸움은 사랑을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분노와 미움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만들며 싸울 바에 피해 보상의 권리도 포기하라는 역설적인 의미로 말씀을 비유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오른뺨을 맞거든 왼쪽도 맞으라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손으로 뺨을 때리는 것은 매우 모욕적인 일입니다. 특히 히브리인들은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오른쪽 뺨을 때렸다는 것은 정면에서 손등으로 쳤을 경우나 뒤에서 손바닥으로 쳤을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유대 풍습으로 볼 때 손등으로 때리는 것은 손바닥으로 때리는 것보다 더 심하게 모욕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등 뒤에서 때렸다면 자신도 모르게 불의의 공격을 받은 것이 되죠. 그러나 예수님은 왼편도 돌려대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왼편 뺨까지 맞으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미움과 분노의 감정으로 내 자신이 망가질 바에 차라리 왼편까지 맞으라는 관용적인 표현의 비유인 것이죠. 사십 절에 고발하여 크리노는 재판하다의 뜻도 있지만 비난하다, 헐뜯다의 의미도 있습니다. 즉 자신을 헐뜯고 괴롭히는 대상에게 이 역시 관용을 베풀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누가 속옷을 가져가겠습니까? 헐뜯는 사람들의 특징은 질투와 시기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감정을 속옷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겉옷을 주는 대인배처럼 관용을 베푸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도 같은 맥락에서 동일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가게 하거든 헬라어 앙가루오는 강제로 봉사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고대 유대 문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페르시아 국왕이 조서를 전달할 때 사람들을 징발하여 강제로 짐을 지게 만들거나 문서를 전달하게 한 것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양민 징집 규례가 로마의 식민지에서도 동일하게 시행됐습니다. 이때 규정된 거리가 바로 오리 이 킬로미터 정도였습니다. 이 규정의 대표적인 피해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엉겁결에 지고 갔던 구레네 시몬인 것이죠. 이 또한 로마법에 의한 것입니다. 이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즉결 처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앙가루오에 대한 거부권이 없었습니다. 이 법에 감정적으로 대하면 자신이 다치고 상대방은 원수가 될 뿐입니다. 그럴 바에 심리를 동행하라고 관용적인 표현으로 말씀한 것이죠. 이 또한 역설적인 의미의 비유입니다. 사십이 절도 동일한 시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결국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의 견책 또한 관용의 표현이며 가르치는 하나님의 속성인 것입니다. 미움과 감정의 표현은 복수의 시작이며 악의 순환고리가 될 뿐입니다. 복수는 자신에게 큰 피해요. 분노는 악순환이 될 뿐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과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결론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감정적으로 표출하지 말고 직접적으로 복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 분노를 참고 인내하며 오히려 상대방에게 관용을 베풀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하나님께 다 맡기며 해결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처음부터 스스로 만들지 맙시다. 원수 때문에 당신의 마음이 지옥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다칩니다. 그럴 바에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합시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행하셨던 가르침은 화해의 속성입니다. 화해는 잘못을 가르치는 것이고 잘못을 인정하게 하는 단계입니다. 또한 그 화해에는 견책이 있으며 배상이 있습니다. 레위기의 진정한 회개의 제사는 형제와의 화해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화해하셨으며 가르치셨습니다. 사랑은 참고 인내하며 가르치는 것입니다. 스스로 원수를 만들지 마세요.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